이천이십일 년 중국의 전자제품 브랜드 샤오미가 로고를 교체하면서 큰 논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전 로고에서 이번 로고로 교체하는 데 사용한 비용이 무려 이백만 위안, 우리 돈으로 삼억 원에 달했기 때문인데요. 샤오미는 호갱짓을 당한 걸까요? 샤오미는 좁쌀이라는 의미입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삼 년 기준 전세계 스마트폰 출하량에서 이십일 퍼센트를 기록한 삼성과 십팔 퍼센트를 기록한 애플에 이어 샤오미는 십이 퍼센트로 삼 위를 기록하고 있을 만큼 결코 좁쌀이라고 볼 수 없는 거대 글로벌 브랜드로 자리 잡고 있죠. 이천십칠 년 샤오미는 일본의 세계적인 디자이너 하라 켄야에게 샤오미의 새로운 로고 디자인을 의뢰했습니다. 그리고 오 년이 지난 이천이십일 년 샤오미의 새로운 로고가 공개되었는데요. 그러니까 오 년 동안 삼억 원의 비용을 들여 만든 로고인 겁니다. 하지만 크게 달라진 것이 없는 이 로고를 본 많은 사람들은 조롱하며 비판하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이십만 위안이면 할 수 있는데. 아이고, 샤오미가 사기당했네. 하라켄야는 무인양품 무지에서 오랜 기간 일본의 미니멀리즘을 세계인의 취향에 맞게 디렉팅한 디자이너들의 디자이너로 알려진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게 대단한 사람이 오 년 동안 삼억 원의 비용으로 겨우 요 정도 바꿨다고? 라는 의문이 드는 게 사실입니다. 그런데 하라켄야는 샤오미 공식 영상에서 직접 인터뷰하며 로고 교체에 샤오미의 철학뿐만 아니라 시대 정신까지 고려했다고 밝혔습니다. 기술은 점점 발전하며 인간의 삶을 엮어내고 있는데 그는 여기에서 하나의 영감을 얻었다고 합니다. 바로 Alive, 즉 살아있는 디자인 컨셉을 만들고자 했는데요. 하라켄야는 Alive 컨셉이 샤오미의 철학에도 부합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렇게 새로운 로고가 어떻게 보여야 할지 고민하던 그는 원형과 사각형을 광범위하게 탐구하게 됩니다. 왜 원형과 사각형을 탐구했는지에 대해서는 그가 직접 언급하지는 않았지만 완벽하게 둥근 원형과 반듯한 직선은 지구상에 자연적으로 존재하지 않는 인위적인 것인데 그 속에서 자연적으로 존재할 수 있는 곡선을 찾기 위한 탐구였을 겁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하라켄야는 하나의 수학 방정식을 만들어냈습니다. 절대값 x의 n승 플러스 절대값 y의 n승 이퀄 일. 이 방정식에 있는 n에 다양한 수를 대입함으로써 원형과 정사각형 사이에 있는 다양한 형태를 도출할 수 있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원형과 정사각형 사이에 완벽한 균형을 이루며 Alive의 핵심 측면을 가장 잘 반영한 형태를 찾기 위해 연구한 결과 n에 삼을 대입했을 때 나타나는 형태로 결정한 것이죠. 또한 로고상의 텍스트와 워드마크 로고 역시 수학 방정식을 활용하여 디자인을 도출했습니다. 하라켄야가 새로운 로고를 통해 전달하고자 한 것은 미세한 굴곡에 있는 Alive 정신이었던 겁니다. 저 같은 일반인이 봤을 때는 디자인에 곡선만 살짝 넣는 거 나도 할 수 있겠다 싶기도 하지만 이런 심오한 방정식이 숨어 있었던 것이죠. 실제로 로고 디자인은 단순히 예뻐 보이는 것을 넘어 브랜드의 정체성과 가치, 방향성을 담아내야 하는 매우 과학적이고도 정밀한 작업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브랜드들은 치열한 경쟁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당장 눈에서 보이는 것이 아니라 어쩌면 사람들이 잘 모를지라도 소비자의 인식에 파고드는 것부터 바꾸기 위해 노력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브랜드의 이미지 변화를 위해 시간과 비용을 투자하더라도 샤오미 로고와 같이 비난의 여론이 생기는 일도 적지 않습니다.
이천십 년 미국의 캐주얼 브랜드 갭은 이미지 변신을 위해 이십 년 동안 써왔던 로고 대신 새로운 로고를 공개했는데요. 그러자 전화, 이메일, 에스엔에스 등으로 소비자들의 새로운 로고에 대한 항의와 비난이 빗발치기 시작했습니다. 심지어 불매운동까지 일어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갭은 다시 이전 로고로 돌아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지금도 갭은 이 로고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아마도 쉽게 바꾸긴 힘들 것 같아 보입니다. 반면에 버거킹은 로고에 관한 소비자 조사를 진행한 적이 있었는데 이때 과거에 사용했던 로고에 대한 향수와 애착이 있다는 걸 알게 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버거킹은 천구백육십사 년에 사용했던 로고와 비슷한 디자인으로 다시 변경하게 됩니다. 이는 브랜드 측에서 브랜드의 로고를 변경할 수는 있지만 소비자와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결코 무시해서는 안 된다는 점을 말하고 있습니다. 과연 하라켄야가 샤오미 로고 속에 담았다고 하는 Alive 철학은 소비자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을 것인지 좀 더 지켜봐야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을 제작하는 데 참고한 책 셀렉트는 삼천 원짜리 젤리부터 삼억 원이 넘는 롤렉스 시계까지 가격과 분야를 막론하고 팔리는 것이라면 모두 선별해온 십오 년차 브랜드 감별사 여병희 저자가 찾아낸 선택받는 브랜드와 외면받는 브랜드의 차이를 분석한 책입니다. 다이슨 선풍기는 금성 선풍기보다 시원해서 더 많이 팔리는 걸까? 소주보다 열 배 비싼 원소주를 줄 서서 사는 이유는 무엇일까 등 숫자로는 볼 수 없는 흥미로운 브랜드 전략과 대중의 선택을 받는 브랜드의 일곱 가지 성공 전략이 담겨 있습니다. 세모지의 브랜드 스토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브랜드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얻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번에도 도서 증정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개인적으로 로고가 잘 바뀐 사례를 댓글로 남겨주시고 더보기란 아래 구글폼에 응모해주시면 추첨을 통해 열 분을 선정하여 이 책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